네, 마르크스의 그 정당 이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정당이라는 게 과연 필요한 것이냐, 혹은 정치 투쟁이 필요한 것이냐, 이게 현재로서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는데요. 어, 과거에는 음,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과거에 어떤 논쟁이 있었냐면은 노동자들은 자본가와 아, 계급 대립을 하기 때문에 노동자는 이러한 계급 대립이죠. 경제투쟁, 임금인상 투쟁을 통해서 자본가와 싸움을 통해서 어, 정치 투쟁이 자연스럽게 어, 유도되는 것이다. 의식적으로 어, 정치 투쟁을 할 필요가 없다. 아, 이런 음, 주장이 이, 있었습니다. 이는 어떤 노동계급이 이 자신이 처한 사회적 조건이죠. 어, 경제적 대립이죠. 자본주의 하에서 임금 노동을 하는데요. 이러한 자본주의 하에서 임금 노동으로서 임금 인상 투쟁이 아니라 자본주의 자체를, 그죠? 제도 자체를 폐지할 수 있는 정치적 행동으로 나아갈 수 있냐의 문제라는 거죠. 즉 노동자들이 아, 경제투쟁 이상의 정치투쟁, 자본주의 타도 투쟁을 할 수 있냐, 자연스럽게, 아니면 의식적으로 어, 교육을 통해서 각성시켜야 되냐, 이러한 문제입니다. 즉 유물론적 역사관의 해석에 관한 음, 문제라는 거죠. 유물론적 역사관에 의하면은 사람은, 노동자는 자기가 처한 조건이죠. 어, 경제적 대립관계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거기서 정치적 대립관계로 나아갈 수 있냐. 마르크스는 이제 정치경제학 비판을 위하여 서문에서 유물론적 역사관을 다음과 같이 정리했는데요. 인간은 그들 생활의 사회적 생산에서 그들의 물적 생산 재력의 일정한 발전 수준에 조응하는 일정한 아, 필연적인 그들의 의사와 무관한 재관계 생산관계를 맺는다. 즉 노동자가 자본주의 사회를 자기가 선택한 건 아니죠. 그러한 자본주의 사회에 살면서 어쩔 수 없이 임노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러한 생산 재관계 전체가 사회의 경제적 구조, 현실적 토대를 이루고 그 이후에 법적이고 정치적인 상부 구조가 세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자본주의 사회의 자본가 중심의 경제 생활이죠. 여기에 부응하는 정치적, 법적도 자본가 중심의 구조, 상부 구조가 세워진다는 거죠. 이러한 사회적 의식 형태들이 이들 토대에 조응한다.
그 자본주의적 경제 관계가 자본가 중심의 이데올로기를 내세워서 노동자들은 자본주의 임노동 자체를 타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도 자본가가 되고 싶다. 그죠? 자본가 이데올로기에 자기도 어, 거기에 자기도 모르게 세뇌가 된다는 겁니다. 즉 경제가 자본주의면 정치나 사상도 어, 자본가 중심으로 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러한 물적 생활의 생산 양식이 정치적, 사회적, 정신적 생활과정 일체를 조건지운다. 인간의 의식은 인간의 존재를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인간의 사회적 존재가 인간의 의식을 규정, 인간의 사회적 존재, 노동자로서의 그러한 존재, 그렇죠? 노동자로서의 그러한 존재가 노동자의 의식을 규정하는. 노동자는 임노동을 하죠. 월급을 받아서 일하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월급을 받고 싶어 하죠. 임금 인상을 하고 싶어 하고 좀 더 덜 고생하면서 일하고 싶어 하죠. 이런 것들이 자본가와 경제투쟁으로 나아가게 되면서 한편으로는 자기도 자본가와 같은 그러한 음, 삶을 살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사회적 존재가 사회적 의식을 규정한다는 명제를 도식적으로 이해한다면은 경제 결정론이죠. 경제가 정치적, 사상적인 것을 규정한다는 거죠. 자본주의가 발전함에 따라 생산관계와 생산력의 모순이 격렬해지고 계급 모순이 격화되므로 노동자들의 계급의식이 발전하고 이에 따라 노동자들이 자연스럽게 정치 투쟁에 나서게 된다. 노동자에게 일부러 계급 대립 사상을 교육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경제적으로 노동자와 자본가는 대립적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정치적 대립 사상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회주의 정치 세력은 굳이 노동자를 상대로 정치 투쟁이나 정치 교육을 할 필요가 없이 경제 투쟁을 하게 되면 노동자들이 자연스럽게 정치적 의식을 각성해 간다. 즉 이러한 경제 결정론에 따르면 정치 투쟁은 별도로 할 필요 없고 경제 투쟁을 열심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정치 투쟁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정치적으로 각성되기 전에 정당이나 특정 지도자가 이러한 정치 투쟁을 의식적으로 조직할 필요도 없고 정치적인 조직, 정당을 의식적으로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노동자들이 자연스럽게 요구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러한 경제 결정론은 정당을 의식적으로 조직하는 것에 대해서 소극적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 년 엥겔스가 스스로 고백하기를 젊은 사람들이 때때로 경제적 측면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은 마르크스와 엥겔스 자신에게도 부분적인 책임이 있다. 즉 경제 투쟁을 하면 되지 정치 투쟁을 의식적으로 할 필요 없다. 이러한 경제 결정론에 마르크스와 엥겔스가 본심은 아니었지만 마르크스 엥겔스의 이론을 이러한 경제 결정론으로 이해하게 되는 것. 즉 사적 유물론이죠. 유물론을 기계적으로 이해하는 것. 경제 결정론이죠. 이것들은 일부 막스와 엥겔스의 책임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르크스의 유물론적인 역사관이 경제가 정치를 결정한다는 거죠. 일방적인 경제 결정론, 경제 환원론으로 아, 규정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위험성에 대해서 막스와 엥겔스는 당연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마르크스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경제투쟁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그죠? 이렇게 해석되긴 하지만 실제로는 마르크스는 경제투쟁뿐만 아니라 정치투쟁의 중요성이죠. 상호작용을 강조했다는 것. 마르크스가 천팔백칠십일 년 편지에서 노동자들의 경제투쟁을 정치투쟁과 결부시키고, 그죠? 이러한 부분적인 투쟁, 자본주의 내에서 개인적인 임금 인상 투쟁이겠죠. 근로조건 투쟁, 이러한 걸 통해서 전체적인 투쟁, 즉 사회 변혁, 자본주의 타도라는 최종 목표에 달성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겁니다. 이를테면 여덟 시간 노동을 요구하는 것이 그 자체로 보게 되면 하나의 경제투쟁이죠. 좀 더 쉽게 일하고 돈을 더 많이 벌려는 거죠. 최저임금도 마찬가지죠. 적게 일하고 돈을 많이 벌려는 것. 그런데 이런 것들이 법제화된, 즉 노동 여덟 시간 노동법 요구로 발전된다면 노동자 계급 전체의 이익을 강하는 거죠. 이 자체가 정치적 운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노동자들은 고립적인 개별적인 임금 인상 투쟁에서 최저임금법이라든지 여덟 시간 노동법이라든지 이러한 사회적인, 그죠? 시스템을 바꾸는 그러한 운동으로 나아가게 된다. 즉 경제 투쟁과 정치 투쟁을 완전히 단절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거죠. 개별적인 경제 투쟁이 하나의 계급으로서 전체로서의 경제 투쟁이 된다면 노동자 계급이 자본가 계급에게 요구하는 거죠. 그거를 제도적으로 요구한다면 그 자체가 정치 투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르크스는 이러한 정치 투쟁의 중요성을 강조를 했고요. 정당이 필요하다는 것도 역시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르크스는 이러한 경제투쟁과 정치투쟁의 관계에서 경제투쟁이 정치투쟁으로 자연스럽게 발전하기도 하지만 자연스럽게 발전하기 전에 이 정치투쟁을 통해서 경제투쟁을 더 선도할 수 있고 또 이 경제투쟁이 좀 더 빠르게 정치투쟁으로 발전할 수 있게끔 하는 이러한 정당이라든가 정치투쟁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국제노동자협회에서 노동자 계급의 정치적 행동이라는 결의죠. 이 결의를 통해서 정치의 최고 행위인 혁명을 갈망하는 자는 혁명을 준비하며 혁명을 위하여 노동자들을 교양하는 수단과 정치적 활동을 승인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것. 즉, 경제투쟁만 하면 정치투쟁은 자연스럽게 온다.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반대를 했다는 거죠. 현 정부들이 노동자들에게 가하고 있는 정치적 압박은 결국 노동자들이 정치에 몰두할 수 있게 한다. 정치적 행동 없이는 노동자들은 전투가 끝난 이튿날에는 언제나 피해 도배에 의해서 우롱당하게 될 것이다. 어, 정치적 투쟁이죠. 권력을 장악하지 않는 이상 임금 인상 투쟁이라든지 어, 근로조건의 개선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죠. 이러한 투쟁을 통해서는 노동자들은 정치적 애독에서 어, 벗어날 수가 없는 거고 또한 경제적 투쟁이라도 총파업이죠. 파업이나 이런 것들이 정치적으로 탄압되는 경찰과 군대를 통해서 탄압될 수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 어떤 피해 도배, 그렇죠? 실제로 역사적으로 노동자들의 파업이 경찰과 군대에 의해서 학살을 당한 경우가 많습니다. 노동자에게 정치를 거부하라고 설교하는 것은 부르주아 정치의 품속으로 노동자를 떠미는 것이나 다름없다. 노동자의 삶의 조건을 결정하는 경제적 제도, 정치적 제도에 대해서 자본가에게 일임한다는 것. 프롤레타르의 정치적 행동을 제기한 파리꼬뮌이죠. 파리꼬뮌 최초로 노동자 권력을 시도했다는 거죠. 그래서 파리꼬뮌의 교훈에 따라서 노동자들의 정치적 거부라는 것은 이제는 용인할 수 없다는 거죠. 파리꼬뮌으로 인해서 노동자들의 정치, 노동자들이 노동자 권력을 창출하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게 요구되었다는 것. 이러한 정치투쟁의 선도적 역할에 대한 논의는 정당의 필요성에 대한 논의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미 천팔백육십사 년 국제노동자협회죠. 제일 인터내셔널 마르크스가 초안한 총칙에 따르면 노동계급의 해방은 노동자들 자신에 의해서 쟁취되어야 된다. 자신에 의해서, 그죠? 아, 이게 노동, 노동자 계급의 자기 해방의 원리라는 겁니다. 엥겔스는 공산당 선언 서문 있죠? 공산당 선언 서문과 천팔백사십팔 년이죠. 그 다음에 천팔백칠십사 년이죠. 고타강연 비판에도 노동계급의 해방은 노동계급 자신의 행동에 의해야 한다. 이것들이 일관적으로 어, 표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공산당 선언에서 노동계급 해방은 노동계급 자체의 사업이 예, 돼야 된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제 노동계급 자신의 해방이 이 선도적인 정치 조직으로서 어, 정당을 전제로 하냐는 겁니다. 이러한 노동계급 자신의 해방이라는 원리는 마르크스의 정당 개념에 모순되지 않고 오히려 어, 부합됩니다. 마르크스에 따르면 노동자 계급의 해방은 노동자 계급 스스로의 힘으로 쟁취돼야 되는데 바로 노동자가 권력을 쟁취하는 수단이죠. 그것이 바로 정당이라는 겁니다. 노동자들은 음, 경제투쟁에서 정치투쟁으로 발전해가는 것. 즉 경제투쟁은 당면한 이해관계죠. 즉자적 투쟁으로부터 그 이해관계를 넘는 대자적 투쟁, 임금, 임노동 자체를 폐지하는 투쟁이죠. 자본주의 자체를 폐지하는 투쟁으로 넘어가는데 바로 자본주의 자체를 폐지하는 높은 수준의 대자적 투쟁으로 넘어가는 도구가 바로 정치 조직기구 정당이라는 겁니다. 프롤레타리아가 혁명적 보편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프롤레타리아가 혁명적 실천으로 나간다는 것. 바로 이것은 정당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르크스가 어, 철학의 빈곤에서 프롤레타리아가 자신의 역사적 위치를 자각하고 즉자적 존재, 경제투쟁, 대자적 존재, 정치투쟁으로 나아가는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제투쟁과 정치투쟁의 간격은 바로 프롤레타리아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신의 역사적 위치를 자각하고, 그죠? 바로 정당이나 정치 조직을 통해서 경제투쟁을 정치투쟁으로 발전을 시켜갈 때 바로 이러한 즉자적 존재가 대자적 존재로 발전한다는 겁니다. 원래 자본주의가 발전함에 따라서 어, 생산 과정에서 어, 사회적 생산력과 사적 생산관계 내 모순이 첨예해집니다. 오늘날 자본주의에서도 어, 사회적 생산력이라는 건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어, 그 상품이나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철이죠. 전철이나 철도. 그죠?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죠. 근데 어느 이게 개인에게 소유하고 있다면 개인은 그 철도에 손님이 많은 곳만 운영하고 손님이 없는 곳은 운행 안 하려고 그랬죠. 그것이 사회적인 어, 생산력, 그렇죠? 철도로서의 공공의 역할과 배치된다는 겁니다. 즉 철도와 같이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산업을 개인에게 맡기게 되면 그 사회의 전체의 이익과 반한다는 겁니다. 또 뭐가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플랫폼도 있겠죠. 플랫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하는데, 인터넷에 윈도우를 사용하는데, 지금 윈도우가 어느 개인, 모든 사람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윈도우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윈도우가 어느 개인의 이익이 되면 그 개인이 거기서부터 자기가 엄청난 부를 축적할 뿐만 아니라 윈도우라는 인터넷 시스템을 통해서 개인의 개인정보를 많이 획득하고 독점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러한 문제점이 생기는 겁니다. 이것이 사회적 생산력과 사적 생산관계의 모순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모순을 노동자들이 자연스럽게 깨달으면서 반자본주의적, 반자본가적 의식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부르주아의 경우에는 사회적 존재와 사회적 의식이 일치한다는 겁니다. 노동자의 경우에는 노동계급이라는 사회적 존재가 노동자 계급이나 사회적 의식을 당연히 도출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노동자들은 선거에서 노동자 후보를 안 찍고 어, 자본가의 엘리트를 찍죠. 왜냐하면 노동자들은 공장에서 일하면서 어, 자본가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반대하는 생각을 가지더라도 집에 돌아가서 텔레비전이나 신문이라든가 학교 교육에서 자본가 중심적이죠. 노동자는 노동자가 무슨 정치야, 그죠? 엘리트나 부자들이 정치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노동자들이 이 노동자 정치의식, 노동자 정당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부자 정당, 특히 이 빈민들이 극우 정당을 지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부르주아가 그 사회의 사상체계, 교육체계, 선전체계를 장악하고 있으면서 노동자에게 부르주아 사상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르주아는 경찰과 군대라는 폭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데올로기 시스템이죠. 이것을 통해서 프롤레타르를 고립 분산시키고 프롤레타르에게 부르주아 사상을 주입시키고 있는 겁니다. 마르크스는 자발적인 계급 투쟁과 계급의식의 성, 의식의 성장을 전제하면서도 바로 이러한 부르주아 이데올로기의 반동적 힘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마르크스는 정신적 생산수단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의 이념이죠. 다시 말해서 선전이죠, 선전. 교육, 종교, 그죠? 어, 노동자들이죠. 정신적 생산수단을 가진 사람들, 바로 부르주아들이죠. 부르주아들이 교육, 종교를 다 장악하고 있죠. 그래서 노동자들은 부르주아 사상에 교육된다는 거예요. 어디서? 학교와 교회에서, 또 텔레비전에서. 그죠? 노동자들이 바로 부르주아 사상에 종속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자본주의 사회에서 물질적 생산수단을 가지는 부르주아 계급은 동시에 정신적 생산수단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본주의 사회의 지배적인 이데올로기는 지배적인 계급의 부르주아 이데올로기라는 겁니다. 그건 자본주의뿐만 아니라 어느 사회의 지배적인 사상은 바로 그 지배계급의 사상이라는 거죠. 왜? 지배계급이 그러한 사상체계, 교육, 학교, 그죠? 종교 이런 것들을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사상을 피지배계급에게 교양시키고 있다. 부르주아 사회의 경쟁은 부르주아와 노동자 간의 경쟁을 하기도 하지만 노동자 자신들을 또 쪼개서 스스로 갈등하게 만들죠. 비정규직, 정규직, 대기업, 하청, 그죠? 자영업, 재벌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분리시키고 서로 간에 경쟁하게 만드는 것. 그래서 프롤레타르가 하나의 계급으로 조직되는 것, 하나의 정당으로 조직되는 것이 방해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노동자의 계급 의식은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이 아니다. 왜? 자본가에 의해서, 자본가의 세뇌, 자본가가 장악한 방송, 언론을 통해서 노동자들의 자연스러운 계급의식이 형성되는 것이 방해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노동자들은 자신의 정치적 의식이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회적 투쟁, 사상투쟁이죠. 사상투쟁, 지배계급에 대한 사상투쟁, 학교의 지배 돌리기, 종교의 지배, 지배 돌리기, 언론의 지배 돌리기, 여기에 대항하면서 정치의식이 생기고 상대적으로 오랜 시간이 걸리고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프롤레타르가 바로 이러한 방해를 극복하고 계급적 자각을 각성해야지만 하나의 계급으로 행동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당의 필요성은 노동계급이 스스로 충분히 자각되지 못하고 특히 부르주아 사회에서 지배계급에 의해서 세뇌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사상적으로 단결되지 못한다는 이러한 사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마르크스는 프롤레타르는 스스로 독자적인 정당을 조직할 때에만 하나의 계급으로 행동할 수 있다. 노동자가 분열되어 있다면, 하나의 정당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면 그 노동자는 분열돼서 하나의 계급으로서 행동할 수 없다는 거죠. 각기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자본가가 단결돼서 만들어낸 자본주의 국가에 대해서 대항할 수 없다는 겁니다.
노동자 계급의 정치운동은 노동자 계급의 정치 권력의 장악을 그 궁극적 목표로 삼는죠. 여기에는 경제투쟁으로부터 시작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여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하는, 노동자들이 정치 권력을 장악하려면, 권력을 장악하려면 권력 장악을 하기 위한 조직이 있어야 되죠. 이 조직이 자연스럽게 나온 게 아니라 정당과 같은 목적의식적 정, 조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크스는 국제노동자협회에서 노동자들의 저, 적극적인 정치 투쟁과 노동자당 건설을 강조하는 노동자 계급의 정치적 행동이라는 이러한 결정서를 채택하고 초안을 작성했습니다. 프롤레타리아트죠. 프롤레타리아트는 노동계급입니다. 무산계급입니다. 프롤레타리아는 무산, 무산자, 노동자고 집단이냐 개인 이렇게 표현되는 프롤레타리아트, 무산계급. 무산계급은 스스로 독자적인 정당을 조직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하나의 계급으로 행동할 수 있고, 프롤레타리아 정당의 건설은 사회주의 혁명의 승리와 그것의 최종적 목표인 계급의 폐지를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경제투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체 계급의 폐지, 자본주의 폐지, 임노동의 폐지를 위해서는 바로 노동자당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정당의 필요성은 엥겔스에 의해서 더욱 직접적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엥겔스에 따르면 노동계급은 유산계급의 정당과 구별되고 반대되는 정당을 건설하지 않고서는 하나의 계급으로 행동할 수 없다. 뿔뿔이 흩어진다는 겁니다. 정당이나 혹은 노동조합이 없다면 노동자들을 부르주아 정당이죠. 혹은 귀족 정당이죠. 이러한 것들이죠. 이러한 것들로부터 독립시키려면 노동자당의 독자적인 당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지배계급의 당과 명확히 구분되는 노동자 스스로의 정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엥겔스는 프롤레타리아 자신의 조직에 의한 스스로의 정당이죠. 노동계급의 투쟁과 프롤레타리아 독재의 전제조건. 노동계급이 투쟁하려면, 더 나아가서 노동계급이 집권을 해서 노동계급이 정권을 유지하려면 노동자 당이 있어야 된다. 오늘날 모든 국가 권력은 당, 선거를 통해서 당에 의해서 집권당이죠. 이렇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노동자당은 부르주아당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독자적인 자신의 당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 바로 정치투쟁과 노동자당, 정당이 필요하다는 일반적인 결론에.